어느 교회에 여전도회 회장을 맡으신 한 권사님이 계셨어요. 근데 이 권사님이 교회 사역을 참 열심히 하다가 어느 날부턴가 부동산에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하였고, 교회리고 뭐고 다 때려치고 일주일 내내 땅만 보러 다니고 또 아파트만 보러 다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주일날 저녁에 여전도회 연합회 헌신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당연히 회장이시니까 예배를 인도하는 인도자가 되었겠죠. 경건한 모습으로 단위에 섰습니다. 기도를 아주 멋들어지게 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찬양 시간이 되었어요. 이 찬양을 인도하는데, 여러분 이제부터 찬송가 109동 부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는 겁니다. 마음속에 자기 삶 속에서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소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정말로 모든 것을 뒤로 하고 내팽개칠 만큼 중요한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 중요한 것의 가치를 알지 못하면 경홀히 여깁니다. 그리고 그것을 경홀히 여기면 반드시 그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은 말씀 속에서 장자권의 가치를 경홀히 여기다가 이것을 잃어버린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쥐고 있었던 복을 걷어찬 사람, 바로 에서입니다. 에서가 장자권을 빼앗기게 되는데 성경 말씀 속에서 이 장자권이 얼마나 큰 복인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7장 28절에서 29절 말씀인데 이 말씀 같이 한번 우리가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장자권의 축복입니다. 놀라운 복입니다. 오늘은 이 불쌍한 인생, 에서가 걷어차버린 장자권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에서가 걷어차버린 이 장자권은요, 지금 여기에서 누릴 수 있는 행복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아주 오랫동안 에서와 야곱을 비교해 보면서 인간적인 눈으로 에서가 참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했었던 이유는 제가 어려서부터 성경 말씀을 듣고 또 배우면서 많은 선생님들과 목사님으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서는 책임감이 있어서 가족을 위해서 밖에 나가서 들에서 산에서 짐승을 잡아다가 가족을 먹였는데, 그런데 그의 동생 야곱은 엄마 치맛자락만 붙들고 장막에만 거주하고 있었다. 무책임한 사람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수도 없이 들어서 에서는 책임감 있는 사람, 가족을 부양하는 사람, 야곱은 책임감이 없이 장막에만 거하는 사람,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목사님들이, 선생님들이 왜 그런 이야기를 했는가 생각을 해보니까 창세기 25장 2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말씀은 이렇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그러니까 에서는 사냥꾼이 되어서 들로 나가서 가족을 위해서 짐승들을 잡아서 먹을 것을 구해왔고, 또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라 집에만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의 문맥을 보고 좌우의 정황을 살펴보니까 오히려 그렇지 않고 정반대였습니다. 야곱이 더욱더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었고 에서는 무책임한 사람이었어요. 제가 한번 따져봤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100세에 낳았습니다. 그리고 175세까지 살았죠. 그러니까 이삭과 함께 했었던 세월이 75년이란 말이죠. 이삭은 또 40세에 장가를 들었습니다. 장가 들고 나서 그 며느리 리브가와 함께 지냈던, 아브라함이 함께 지냈던 세월이 35년입니다. 40세에 리브가를 맞이해서 결혼을 한 이삭이 아이를 낳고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는데, 따지고 보니까 이것은 개연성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손자 에서와 야곱과 어느 세월 동안은 같이 지낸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제 저 세상으로 가게 될 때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많은 재산들을 그의 아들 이삭에게 물려줬단 말이죠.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은 당대의 가나안 땅에 이름만 대도 알만한 거부였습니다. 무엇으로 부자가 되었습니까? 바로 목축업으로 부자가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에게 자기의 유산을 물려줬다는 것은 수도 없이 많은 양들과 소들, 그리고 다른 가축들, 그리고 그 양과 소들을 관리하고 또 목양하는 목동들, 종들을 물려준 것이죠.
한마디로 이삭은 아주 부자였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서 그 집안에 수도 없는 양과 수도 없는 소들, 그리고 많은 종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냥 생각할 때에 이삭은 자기 사랑하는 아내 리브가와 쌍둥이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을 낳고 허허벌판에 초가집을 짓고, 그리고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에서가 잡아오는 토끼며 멧돼지며 산양이며 그것을 손가락 빨면서 기다렸다, 이런 일이 없었단 말이죠. 그 집안은요, 항상 먹을 것이 충만했고 또 고기도 질리도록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가지고 있는 큰 부자였습니다. 그 많은 것들을 다스리려면은 일손이 좀 필요하겠습니까? 그 종들을 다 거느리고 다스리려면은 그 집안에 일이 끊이지 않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장자된 에서는 집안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장자로서 자기가 책임을 지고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서는 들로 산으로 사냥하러 다녔단 말이죠. 가족을 먹이려고 밖에 나가서 토끼 잡아오고 사슴 잡아오고 한 것이 아니라, 당시의 사냥은요, 가장 부유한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즐길 수 있는 유희였습니다. 그러니까 에서는 집안일에 하나도 관심을 두지 아니하고 자기가 밖에 나가서 재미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그 유산들, 그 가정의 일들, 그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까맣게 잃어버리고, 그리고 그 안에서 복받을 일이 얼마나 많은지를 까맣게 잃어버리고 들로 산으로 돌아다녔습니다. 그는 여기가 아닌 저기, 지금이 아닌 나중에 있을 기쁨을 찾아 들로 산으로 이리저리 떠돌아다녔었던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장자권, 그것은 관심도 없었습니다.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한 번 나가면 몇 달이고 함흥차사입니다. 오히려 장막 안에 거하고 있었던 야곱이 장자 노릇 다 한 겁니다. 그 수도 없이 많은 집안의 일들 야곱이 다 꾸려냈습니다. 양들을 치고요, 소들을 치고, 종들을 다스리고, 이곳저곳을 옮겨다니면서 장막을 치고 그 많은 일들을 홀로 감당했단 말이죠. 장자 노릇 혼자 다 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은 에서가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넘겨주기 이전에 벌써부터 그가 맡겨진 집안일이며 그에게 맡겨진 사람이며 종들이며 그 많은 유산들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고 경홀히 여기는 그 순간부터 그는 장자권을 이미 빼앗긴 거나 다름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면은 우리에게도 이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 있는데, 나의 가족을 맡겨주시고 자녀를 맡겨주시고 나의 사업장을 맡겨주시고 교회를 맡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맡겨주셨는데, 그것을 볼 때마다 별 볼 일 없거든요. 어찌나 일그러지고 찌그러진 부분이 많이 있는지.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맡겨주신 이것, 지금 이 순간에 누릴 수 있는 그 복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지금이 아닌 나중에 있을, 여기가 아닌 저기에 있을 그 어떤 기쁨을 위해서 헤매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가끔 보면요, TV나 어떤 그림, 외국의 어떤 공원 같은 그림이 있어요. 그러면 잔디가 아주 막 파랗게 깔려 있어요. 이야, 외국은 저렇게 공원도 저렇게 깨끗하고 어쩌면 저렇게 잔디를 잘 가꿔놨을까? 저 잔디에 달려가서 몸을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리면서 하늘을 바라보고 하하하, 와, 얼마나 좋을까, 이런 꿈을 꿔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그런 꿈을 꿔봤는데 제가 실제로 가봤지 않습니까? 가보니까 똥밭에 똥밭. 가보면요, 새똥, 거위들이 똥을 얼마나 많이 싸놨는지, 그리고 개똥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요, 자기와 함께하는 배우자를 떠나서 다른 곳에서 기쁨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중년이 되면 남자들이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떠나서 다른 곳에서 어떤 행복을 좀 느껴보려고 하는. 제가 제 처를 만났을 때에 제 처는 참 바람 불면 날아갈 정도로 야리야리한 그런 아가씨였어요. 저를 부를 때 그 목소리가 얼마나 낭낭한지, 도레미파솔 솔 아 아 자기야, 간드러지게 저를 부르는 소리를 듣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배필이구나, 제가 알아듣고 그리고 결혼했지 않습니까? 결혼하면서 제가 마음속으로 찬양했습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그러고 나서 결혼하고 나서도 제 아내가 도레미파솔 여보 이렇게 불러줄 줄 알았는데 여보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때서 제가 깨달았습니다. 아, 이 사람은 내 뼈 중에 뼈가 아니라 내 육신의 가시구나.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내 육체의 가시를 빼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대답은 내 은혜가 족하도다.
내 은혜가 족하도다. 하나님께서 그것이 은혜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삶이 나에게 족하다, 그 사람이 내 옆에 있는 것이 족하다 하시니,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바라보니까 참 이뻐요. 정말 은혜예요. 족한 줄 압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찬양을 합니다. 내 우물에서 생수를 마시련다. 다른 우물 아니고 내 우물에서, 내 우물에서 생수를 마시련다. 지금 말고 저기, 여기 말고 저쪽에 있는 뜬구름 잡는 그 어떤 기쁨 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바로 이곳, 그곳에 장자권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요, 우주적 사랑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에는 모든 사람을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다라는 표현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우주적인 사랑을 이루시기 위해서 세상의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모든 사람을 만나고 그를 사랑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우주적인 사랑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발 딛고 서신 바로 그곳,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고 입고 함께 했었던 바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사랑하되 깊이 사랑하고 그리고 끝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은 우주적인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자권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오늘 맡겨주신 것이 있어요. 나의 가족, 나의 자녀, 나의 배우자, 나의 일터, 나의 교회, 그리고 대한민국 이 땅. 돌아보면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같습니다. 형편없는 것 같습니다. 어떤 것은 일그러지고 찌그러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장자로 삼아주시고 그것을 맡겨주신 줄 믿습니다. 그 안에서 행복이 있습니다. 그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그것을 사랑하되 깊이 사랑하고 그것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할 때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펼쳐주시는 행복이 있단 말이죠. 지금 여기 저기 나중에가 아니라 그 장자권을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에서가 경홀히 여겼었던 이 장자권은요, 영적인 장자권, 그러니까 믿음의 계보를 잇게 되는 믿음의 복이었던 것입니다.
에서가 사냥을 나가서 항상 성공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어느 날인가 사냥을 나갔다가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돌아왔어요. 이곳저곳 뛰어다니다가 얼마나 배가 고팠겠습니까? 지금 여기 말고 저기 그곳에 있었던 그 꿈을 찾아서, 그 기쁨을 찾아서 사방을 돌아다녔는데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돌아올 때에 그 심정은 얼마나 공허했겠습니까? 곤비한 몸으로 터벅터벅 고향을 향하여 돌아오고 있는데 저 멀리서 장막이 보입니다. 그 장막을 가만히 보니까 아하, 야곱이 쳐놓은 장막이구나. 그 장막에서 연기가 모락모락 나는데, 이야, 얼마나 고소한 냄새가 나는지 고향의 냄새가 나고, 지친 몸, 지친 마음, 허기진 배를 채울 수 있는, 아, 나의 집이구나 하면서 냄새를 찾아서 장막으로 다가왔지 않습니까? 장막 안을 들여다보니까 야곱이 콧노래를 부르면서 이만한 팥 위에다가 붉은 죽을 끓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신나게 붉은 죽을 끓이고 있는지. 그 모습을 보자마자 에서가 문을 박차고 들어가면서 다짜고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곱, 그것 좀 놔줘. 나 배고파 죽겠어. 야곱이 순순히 그것을 내줍니까? 이 꽤 많은 야곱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님, 내가 죽을 줄 테니까 그 형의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파소서. 평소에 장자의 명분, 장자권, 장자권 안에서 누리는 행복 이런 거 관심도 없었던 사람인지라 뭐라고 대답하냐면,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면서 죽을 덥석 받아듭니다. 얼마나 잘 됐습니까? 야곱은요, 신이 나서 죽도 주고 덤으로 떡까지 줘요. 그 죽을 받아듣고 에서가 죽을 먹는데 얼마나 개걸스럽게 먹는데 죽을 한 그릇 다 비워 먹고, 그리고 덤으로 줬던 떡까지 씹어 먹으면서 그때 야곱을 쳐다봅니다. 여러분, 이 에서가 팥죽 한 그릇으로 바꾼 이 장자권, 이 장자권은요, 믿음의 계보를 잇는 복이에요. 이 복만 잡으면, 이 복만 잡고 있으면은 팥죽은 고사하고 그거보다 훨씬 더 기름진 것을 마음껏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계보를 잇는다. 믿음, 신앙, 예수, 교회, 이런 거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바쁘다 보니까 또 힘들다 보니까 별 가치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일이 이렇게 중요한데, 내가 먹고 살 일들이 이렇게 중요한데 교회가 뭐 중요할까? 믿음이 뭐 중요할까? 예배가 무엇이 중요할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은 시간에 이 중요한 믿음의 가치들을 팥죽 한 그릇으로 바꿔버립니다. 여러분, 예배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것을 팥죽으로 바꿔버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러나 우리들의 순간적인 기쁨으로 그것을 바꿔버립니다. 말씀과 기도가 얼마나 우리를 영육간에 강건하게 합니까? 그러나 말씀과 기도를 오락과 유희로 바꿔버립니다. 시간이 지나면 금방 또 배고플 것으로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믿음 잡으면, 그 예배 잡으면, 그 기도 잡으면, 그 예수 그리스도 잡으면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까맣게 잊고 나의 삶이 바쁘다, 나의 유의가 더욱더 중요하다, 지금 내 발밑에 떨어진 이 일들이 더욱더 급하다 하면서 정말로 중요한 거, 정말로 이 세상의 삶과 내 생의 삶 가운데서 우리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거, 그 믿음의 가치, 믿음의 계보를 까맣게 잃어버리고 사는 것이 바로 우리네 인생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믿음은 어떻게 얻게 된 것입니까? 여러분, 돈으로 믿음을 샀습니까? 지식으로 믿음을 얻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선행으로 얻었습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그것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몇 해 전 TV를 보다가 제 눈을 사로잡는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아들과 그 어머니가 나와서 인터뷰를 하고 있었는데 아들이 아주 지독하고 심각한 대인기피증을 앓고 있었어요. 몇 년 동안 자기 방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있는 그 아들과 인터뷰를 하는 장면이었는데 엄마가 옆에 서 있으면서 계속 울어요. 계속 울어요. 저는 그 인터뷰하는 아들보다 엄마를 쳐다봤어요. 왜 이렇게 울까? 우는 모습이 마치 자기가 아픈 것처럼 울어요. 자기 때문에 아들이 그렇게 된 것처럼 울어요. 따지고 보면 엄마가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엄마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그런데 아들의 아픔이 자기 아픔처럼 울어요. 아들의 아픔이 자기 책임인 것처럼 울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릇 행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악으로 치닫다가 죽을 병에 걸렸단 말이죠. 우리는 죄인이 되어서 그 삯을 치러야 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은 하나님께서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수도 없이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어기고 그곳에 가서 그것을 했었던 우리 잘못인데, 하나님께서 마치 하나님이 아프신 것처럼 아파하십니다. 우리 잘못인데 하나님 잘못인 것처럼 아파하십니다. 아파하시다, 아파하시다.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그로 하여금 저 십자가에 달려 모든 피를 쏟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우리 안에 있는 이 믿음이라는 거, 우리를 살리는 이 믿음이라는 거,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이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아픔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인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경홀히 여길 수 있겠습니까? 그 가치를 어떻게 우리가 잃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 삶 가운데 바쁨으로, 여러 가지 유의로 어떻게 그 팥죽 한 그릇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믿음을 저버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미련한 에서처럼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믿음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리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부여잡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끝까지 이뤄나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에서의 이야기가 저에게는 참 유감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 설교의 말씀의 제목을 에서 유감이라고 정했습니다. 장자권, 그 엄청난 복, 지금 여기서 누릴 수 있는 그 기쁨을 걷어찬 에서 참 유감입니다. 장자권, 그 믿음의 계보, 아무나 허락하지 아니하는 그 믿음, 그것을 걷어차버린 에서 참 유감입니다. 그는 지금 여기 있는 이 장자권을 누리지 못하고 저기 나중에 있을 그 어떤 기쁨을 찾아 그렇게 산으로 들로 이리저리 헤매다가 그가 얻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27장 39절에서 40절 말씀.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그가 얻은 것은 땅에서 유리하는 것이요, 그가 얻은 것은 땅에서 멍에를 메고 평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의 복을 무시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을 오히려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장자권을 경홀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살아있는 그 믿음을 경홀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그것을 소중히 알고 부여잡고 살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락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